반갑습니다. 부산아지매입니다. 오늘은 오징어 손질법을 알려드릴게요. 손질하던 오징어는 튀김용하고 산적용으로 두 가지로 해서 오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징어는 가게에서 내장은 다 빼가지고 왔거든요. 다리하고 이렇게 분리해 갖고 왔는데 껍질을 벗겨 가지고 칼집 내 가지고 산적거리 만드는 거 오늘 해볼 겁니다. 요 배를 갈라 가지고 내장을 다 빼갔는데 뼈가 있거든요. 요게 뼈거든요. 요거를 살짝 빼주세요. 살 쭉 빼면은 이렇게 뼈가 나옵니다. 그리고 오징어 껍질을 벗겨줄 건데요. 오징어 아랫부분, 여기 아랫부분에 모서리 있는데 여기에 껍질을 한번 쫙 벗겨줍니다. 모서리 있는데 이렇게 벗기면 쭉 잡아 당기면 싹 껍질이 벗겨지거든요. 당기면 이렇게 껍질이 쭉 벗겨집니다. 쭉 이렇게 당겨주세요. 이렇게 하면 껍질이 싹 벗겨지거든요. 이렇게 해서 오징어 껍질을 싹 벗겨줍니다. 이렇게 예쁘게 잘 벗겨졌어요. 한 번 더 해볼게요. 오징어 다리 있는 쪽에 아랫부분에 여기에 모서리 있는 부분을 살짝 손톱으로 살짝 이렇게 벗겨줍니다.
이렇게 하면 쭉 당기면 싹 벗겨지거든요. 오징어 다리도 이렇게 눈은 다 제거해 가지고 왔거든요. 여기 입이 있어요. 입 요거는 손으로 아래에서 위로 딱 눌리면은 쏙 올라오거든요. 요거는 손으로 딱 이렇게 떼시면 됩니다. 오징어 눈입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아, 오징어 입입니다. 입, 눈이 아니고. 이렇게 꼭 눌러주면 쏙 나오거든요. 오징어 입을 딱 제거해 줍니다. 그리고 오징어 다리에 요거 빨판 있는 거, 요거는 튀김할 때 잘 튀기기 때문에 요거는 가위로 싹 잘라내도록 합니다. 제가 한번 해볼게요. 눈 있는 부분 여기는 쫙 잘라내주고요. 다리에 빨판 있는 거 요거는 가위로 이렇게 손질을 해주세요. 꼬리 있는 부분 조금 요거 끄트머리 조금 떼주고요. 이렇게 하면은 튀김할 때 기름이 많이 튀기지 않거든요. 한 번 더 해볼게요. 꼬리 여기 끄트머리 다리 끝 있는데 여기 딱 잘라주고요. 가위로 요 빨판을 싹 잘라주세요. 이렇게 하면 튀김할 때 훨씬 덜 튀기고 좋아요. 이렇게 깔끔하게 잘라주세요. 손질한 오징어 저 5마리거든요. 요거를 흐르는 물에 한번 살짝 씻어주세요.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건져주세요. 이렇게 물기를 빼줍니다. 깨끗하게 씻어서 물기를 빼고 있습니다. 손질한 오징어는 머리 있는 쪽으로 해서 이렇게 조금 잘라내 줍니다. 머리 부분 이거는 비 오는 날 저는 전 굽을 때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사용할 거고요. 머리 잘라낸 오징어는 이렇게 반으로 잘라주세요. 반으로 잘라주고 조금 도톰하게 튀김용으로 이렇게 잘라줍니다.
이렇게 도톰하게 튀김용으로 잘라주세요. 튀김용 손질이 끝났습니다. 이제 산적용으로 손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적용으로 제가 모양을 내가지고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오징어를 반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머리 있는 부분은 이렇게 잘라내 줍니다. 이 부분은 다음에 전 굽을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그리고 오징어 밑부분 여기에 조금 잘라내 주세요. 그리고 오징어를 반으로 잘라주세요. 그리고 오징어 껍질 벗기는 요렇게 등 부분, 여기 껍질이 달려있는 부분이었거든요. 그 안쪽 쪽으로 칼집을 넣어줘야 됩니다. 내장 있는 쪽 안쪽 쪽입니다. 여기에 칼집을 넣어줍니다. 대각선으로 칼집을 넣어주세요. 너무 깊숙이 하면 잘라지기 때문에 힘 조절을 잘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대각선으로 이렇게 해주고요. 또 반대쪽으로 또 해줍니다. 반대쪽으로 칼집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똘똘 말아줍니다. 말아주면 이렇게 예쁜 모양이 나오거든요. 요걸 물에 살짝 데치면 굉장히 예쁜 모양이 나와요. 산적용 오징어가 손질이 끝났습니다. 끓는 물에 오징어 산적용 손질한 걸 넣어주세요. 똘똘 마른 채로 넣어줍니다.
살짝만 데쳐주세요. 나중에 산적을 해야 되기 때문에 너무 오래 하면은 딱딱해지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만 한 바퀴만 싹 굴러서 불을 꺼줍니다. 불을 끄도록 할게요. 물기를 쫙 빼서 건져내 줍니다. 이렇게 건져내 주세요. 이렇게 예쁘게 지금 잘 되었는데 오징어 손질법과 튀김용하고 산적용으로 손질을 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손질법 하셔가지고 명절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